안녕하세요, 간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LH 시즌 선수는 슬로바키아의 레전드 선수 함시크입니다. 그는 슬로바키아에서 데뷔를 하였으며 어린 나이에 이탈리아의 브레시아로 이적을 하게 되었고 이후 활약을 바탕으로 나폴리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나폴리에서 무려 십이 년을 뛰어온 레전드 선수로서 마라도나 이후 구단 역사에 남을 선수가 됩니다. 최고의 업적은 마라도나를 제치고 나폴리 역대 최다 득점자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나이가 조금 들면서 기량이 하락하게 되고 지엘린스키에게 주전 자리를 조금씩 주게 되면서 십구 년도에는 결국 중국 최강희 감독님이 계시던 다롄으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은 킥력이 좋고 패스가 좋지만 좀 공격적인 스타일이라 포백을 보호해주는 능력이 살짝 떨어져 알랑 같은 팀 동료들이 수비적 역할을 많이 해주었었습니다. 그럼 LH 시즌 함시크의 스탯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체 조건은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보통 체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로서 양발을 갖고 있다는 점이 정말 눈에 띕니다. 스탯은 슛, 패스, 드리블 스탯이 조금 준수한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함시크의 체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제가 이제 함시크를 수미로 써서 그런지 많은 영상이 나오지 않아 좀 부족할 수도 있으니 이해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함시크의 장점은 양발잡이라 연계 부분은 괜찮았습니다. 미드필더로서 잔실수가 없다는 점은 가장 크나큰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골 결정력 경우에는 그래도 준수한 편에 속했습니다. 왼발, 오른발 신경 안 쓰고 찰 수 있어서 결정력에 있어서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중거리슛 경우에도 잘 꽂아졌던 기억이 남아있습니다. 스피드의 경우에는 그냥 엄청 빠른 편은 아니었습니다. 드리블의 경우에도 부드러운 스타일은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비 같은 경우에는 수미로 쓰면서 수비력이 솔직히 스탯으로 엄청 높지 않은데 역시나 스탯을 반영해듯이 수비가 엄청 뛰어난 편은 아니었습니다. 몸싸움이 엄청 센 편은 아니라 비비기를 하면서 뺏거나 그냥 공을 뺏는 스타일보다는 그나마 함시크는 가로채기를 많이 해서 뺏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수미로 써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함시크는 수비적 역할에서는 어, 진짜 솔직히 모든 면에서 애매모호했던 선수인 것 같습니다. 중미나 공미로 썼을 때는 조금 더 괜찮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을 것 같습니다. 함시크의 급여는 십팔이며 가격대는 이천오백만 비피 정도입니다. 그의 국적은 슬로바키아이며 주요 클럽 경력은 나폴리 정도입니다. 그럼 나머지 영상들도 재미있게 봐주세요.